아. 자, 아, 오늘 저희 앨범 팬사인회 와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. 자, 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, 투피엠입니다. 자, 그럼 바로 사인회를 시작하도록 할게요. 여러분 와주셔서 고마워요. 안녕. 저희가 어제 이렇게 뮤직뱅크에서 일 위를 하게 됐잖아요. 다 진짜 우리 여러분들 덕분입니다. 정말 아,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. 진짜 제가 그래요. 준호도 너무 고맙다고. 그래서 우리 또 준호가 오늘 여러분들께 밥을 시원하게 또 식사하셨어요? 그 준호가 쏘신 밥을 드셨나요? 아, 못 드신 분들도 계시고 또 요런 그 이벤트를 저희가 많이 많이 해가지고 다음에 이제 좋은 어, 기회 때 또 밥을 또 저희가 쏘도록 하겠습니다. 예.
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. 집에 돌아가시면 저녁 꼭 챙겨 드시고요. 아직 안 먹었죠, 저도. 네. 딱히 고맙다는 말밖에 할 말이 없네요.
아, 정말 어제 아무튼 저희가 일 위를 하는 거 정말 깜짝 놀랐어요. 진짜 여러분들 힘이 너무 커서 진짜 다시 한번 너무 고맙다고 진심으로 말씀드리고 싶어요. 정말 고맙습니다.
안녕하세요. 아, 오늘 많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제 저녁 드셔야죠. 그죠? 아, 그래요. 오늘 첫 번째 팬사인, 아, 뭐 내일 또 있죠? 아, 오늘 아무튼 재밌었고요. 아, 내일 또 봅시다.
네, 아, 이 년 만에 아, 저희가 이렇게 또 팬사인회를 가졌는데, 아, 더 많은 분들과 함께 어, 할 수 있으면 더 좋을 텐데, 어, 다음에는 더욱더 이러한 이벤트를 더 많이 하도록 할게요. 그리고 오늘 끝까지 함께 해주신 어, 뒤에도 계신 분들 감사드리고, 아, 우리 내일 또 아, 텔레비전에 나오니까 <laughs> 텔레비전 아, 많이 응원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자, 여러분 오늘 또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진짜 여러분들의 힘에 힘, <laughs> 여러분들, 여러분들의 성원과 이런 사랑에 항상 힘입어서 열심히 음악하고 저희 이렇게 한국에서도 활동 열심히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많이 지켜봐 주세요. 여러분 진심으로 사랑합니다. 지금까지 투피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
여러분 안녕.
조심히 들어가세요.
조심히 가요.
I wanna go back. 미안해 지금 이 순간.
안녕히 계세요.